안녕하세요. 성수동 영보스입니다. 성수동 거리에 작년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모습을 보니 상권의 중요성을 더욱 느끼는 요즘입니다. 확실히 코로나도 풀리고 날씨도 풀리면서 안 그래도 핫플 상권인 성수가 더욱더 핫해지고 있어요. 팝업 오픈도 많아지고 새로운 매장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핫플 상권은 핫해지기 전에 먼저 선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외식업 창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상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핫플 상권이 생기는 이유와 최근 뜨고 있는 상권과 지고 있는 상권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상권은 젠트리피케이션이 발생하면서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무엇인가? 젠트리피케이션이란 기존 낙후된 지역에 개성 있는 개인 사업자들이 들어와 새로운 상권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새로운 상권으로 인해 유동인구가 늘어나며 상권이 인기를 끌면 그 주변 임대료가 가파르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새로운 상권을 구성했던 초창기의 개인 사업자들이 갑자기 오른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해 쫓겨나게 되고, 그 빈자리에 대기업들이 들어오며 개성 있던 상권의 색깔을 잃어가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 쫓겨난 기존 원주민인 임차인들은 임대료가 저렴한 곳으로 밀려나면서 그곳에서 새로운 상권을 만드는데요. 이런 현상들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연이어 새로운 상권들이 생겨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우면서도 슬픈 현실이지만 이 또한 실제 일어나고 있는 시장의 흐름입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 생기는 것은 수요 공급에 따른 시장 논리이기 때문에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한 명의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좋아했던 골목 상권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씁쓸함과 아쉬움이 많더라고요. 현재 성수동이 바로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많이 생기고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성동구에서 이를 방지하고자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지역도 설정하면서 대기업에 입점 제한을 하는 등의 많은 노력은 하고 있지만 급격한 집가 상승과 임대료의 상승으로 이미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경리단길은 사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2012년 전부터 계속 뜬다 뜬다 했었던 상권인데요. 실질적으로 뜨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경리단길이 뜬 것을 얘기하려면 우선 장진우님에 대해서 소개가 필요하겠네요. 경리단길은 사실 장진우라는 사업가의 맨파워로 띄운 곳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진우님은 현재 외식업 강의도 많이 하시고 유명하신 분인데요. 식당 운영을 기존의 흔한 방식이 아닌 원테이블 레스토랑으로 운영했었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원테이블에서 먹는 것도 색다른데 메뉴 공지 자체도 매일 트위터를 이용해서 새로운 메뉴를 업데이트해 conceptual한 매장으로 인기를 끌었었어요. 그리고 그 매장에 연예인들이 많이 방문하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핫플이 되고 그 이후 경리단길 회남로 일대에 가게를 엄청나게 확장해 장진우 거리를 형성했습니다. 저도 2018년도에 성수에 들어왔을 때 장진우님을 보며 성수동 일대에 영보스 거리를 만들자 라는 것을 목표로 꿈을 키우곤 했는데요. 이렇게 누군가의 거리로 불리기까지 하며 그 주변 일대로 유명 맛집들이 형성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잘 나가던 경리단길인 다들 아시다시피 2019년도에 몰락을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경리단길의 몰락 요인으로는 교통의 불편함이 가장 컸다고 생각합니다. 핫플을 방문하는 수요층은 대부분 20대 초반에서 30대 초반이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의 편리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경리단길은 녹사평역에서 내려 걸어 올라가기도 언덕이라 힘들고 차를 가져가면 주차장이 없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경리단길 상권이 뜰 때에도 이게 가능할까? 라는 의문을 다들 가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내 상권은 만들어졌고 다른 유명 매장들이 생기며 점점 유동인구가 많아졌습니다. 역시나 임대료가 높게 올랐죠. 그럼에도 수요가 많다면 버틸 수 있는데 경리단길의 수요는 계속하여 발생하기 어려워져 상권이 무너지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글로우 서울이 콜리지 남산이라는 남산대학 컨셉으로 경리단길을 살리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글로우 서울은 익선동, 소제동 등 다양한 길을 형성하기도 했으며 워낙 공간계획을 잘하는 기업이라 교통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어떤 브랜딩으로 경리단길을 살릴 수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핫플이 된 곳들의 공통점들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앞서 경리단길을 설명하며 얘기 드렸지만 핫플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대중교통 접근성이 편리해야 합니다. 핫플인 곳들을 몇 군데 살펴볼게요. 익선동은 트리플 역세권인 종로 3가역이 있었고 힙지로인 을지로 상권에는 2호선, 3호선인 을지로 3가역이 있죠. 전통적인 느낌의 핫플인 서초는 경복궁역 3호선 근처에 있고 한국의 브루클린 성수동 상권 역시 서울숲역과 성수 그리고 뚝섬역으로 이루어진 역세권에 위치합니다. 신흥 강호로 떠오르는 용리단길 역시 4호선 신용산역과 삼각지역에 있는 역세권이고 요즘 뜨는 힙당동인 신당동 역시 2호선, 6호선에 신당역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유지되는 핫플들을 보면 대부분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상권을 찾으셨다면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좋은지부터 먼저 파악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처음 서울숲 거리를 선택했을 때는 이렇게 카페거리로 형성되기 전이고 주변이 전부 주거지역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제가 서울숲 거리를 선택한 이유로는 주변이 대형 공원이 있다는 점도 한몫했지만 가장 큰 이유로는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서울숲역, 뚝섬역이 도보 5에서 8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숲 거리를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 동네만이 가진 분위기는 대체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힙지로인 을지로는 인쇄소 골목에 찐 레트로한 감성을 주고, 익선동은 한옥 마을만이 가진 그 특유의 대체 불가능한 감성이 있습니다. 또한 그 대체 불가능한 감성은 주변에 집객할 수 있는 장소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초는 동네가 가진 고즈넉한 바이브도 있지만 바로 옆에 외국인 관광객 필수 코스인 경복궁이 있죠. 성수동 아뜰리에 길로 유명한 서울숲 상권 역시 옆에 서울숲 공원이라는 대체 불가능한 집객 공간이 있고요. 용리단길의 경우에는 아직 용산공원을 전면 개방한 것은 아니지만 초반에 상권을 형성할 때 공원 이슈가 있었던 만큼 용산공원이 개방된다면 집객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기대감에 더욱 용리단길의 상권 가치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뜨는 상권과 지는 상권에 대한 대표적인 곳들을 비교하며 상권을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할 요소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린 제 기준이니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제가 짧게 정리해 보자면, 경리단길은 핫플 형성 필수 1조건인 대중교통 접근성을 갖추지 못했던 것과 임대료의 급상승에 빠르게 무너지게 된 것이 아닌가 싶고요. 특유의 바이브가 느껴지는 차별화된 상권의 느낌도 없고 집객할 수 있는 상징적인 공간도 없었던 것이 현재 무너진 경리단길 상권의 상황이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권을 볼 때 대중교통이 근접한지, 그 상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 대체 불가능한 특색이 있는지를 확인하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서울숲 상권이 이 모든 조건에 부합했기 때문에 초기에 진입할 수 있었고, 초기에 진입한 덕에 지금의 핫플 상권인 이곳에서 4개의 매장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들어가려고 했다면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다른 분들도 상권을 보러 다니실 때 기본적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상권에 대해 제 의견을 얘기해 봤습니다. 더 디테일한 상권 분석하는 방법도 나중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